오늘 노랑이야, 노랑이.
아니 정말.
너무 귀여워. 젤리를 왜 그렇게 먹어? <laughs> 제 표정.
입에. 얘랑
들어가야 돼.
얘랑 사진 찍을래.
알았어. 어, 들어가자. 잠깐만. 들어가봐.
우와.
들어가봐. 애기랑 같이 와. 거울이니까 조심해.
우와, 공룡이다.
우와.
어? 같이 있는데, 아,
우와, 미로야, 미로. 근데 이거 어떻게 들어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어려운데? 우와, 조심해야 되겠어.
이렇게 하면 돼.
오빠 올 때 이거 부딪혀 조심해. 여기 이거 거울 미로라서 조심해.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어디 갔어?
얘들아, 야, 너네 어, 움직이는 공룡 있대.
엄마, 엄마 일로 와.
그, 잘 찾아봐.
엄마 일로 오면 돼, 일로.
아빠 여기 뒤에 오고 있어.
엄마 일로 오면 돼, 일로.
<laughs> 오!
아, 진짜 깜짝이야.
오, 뭔가 무서운 게 있어. 오, 여기 있어. 오빠 다, 찾아와봐.
피한다고.
우와. 공룡이다. 무서워. 우와, 잡아먹힐 거야.
아.
얘 무서워해? 항상. <laughs> 하지 마. 무슨 장난감이야?
이거?
자동차?
가서 왜 안으로 못 올라가지?
여기 이거 고, 레고 해봐, 레고. 조심해, 조심해.
내 인형을 지키세요.
찍으세요. 네. 윤희 기다리세요.
포토 받는 게.
의자 또 있어?
또?
세요.
보람탕.
응. <laughs> 됐어, 됐어. 가자. 왜 거나? 어, 나 이따 알려줘. 가자.
어, 얘랑도.
어, 됐어, 됐어. 가자. 아, 조심해. <laughs> 조심해. 우와, 들어가 볼까?
엄마 일로 와봐.
응.
치와와 인형 있어.
우와, 진짜 많아, 인형이.
엄마 치와와 인형 봐.
어디?
치와와 인형.
아, 귀여워. <gasps> 진짜 많다, 인형. 어, 나라 정보도 알 수 있고.
인형 이거 다 보려면 끝이 없겠는데? 예쁘지, 인형?
응, 이쁘다, 귀여워. 이 프로면 외관이 되지.
귀여워. 얘네 비티에스 아니야?
어, 나도 저 엄마, 얘네 이쁘다.
그치, 맞는 거 같지?
얘네 둘 귀엽다.
음. 귀여워.
밥이 문제다. 여기 진짜 귀여운 애들.
얜 예쁘다.
얘는 인형도 아니야?
응?
목상 아니야?
진짜 귀여운 애들.
진짜 귀엽다.
나무, 나무,
진짜 귀여운 애들 세 명.
어디?
나무 조각 아니야? 나무 조각?
그러게.
진짜 귀여운 애들.
인형공주? 갈게.
어? 이거 좀 귀여워. 일로 와봐, 오빠. 내가
뭐? 얘들아, 그거 조심해.
아, 그래.
예쁘다.
그래도 되는 거 맞아? 엄마, 얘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엄마, 얘 귀여워.
아, 귀엽네. <laughs> 얘도,
어, 얘 무서워.
애기들 인형은 다 귀엽네.
엄마. 엄마, 얘 좀 무서, 좀 무서, 아, 얘, 나도 얘가 제일 귀여운 거.
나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아, 귀여워. 아니, 팔다리가 너무 귀엽지 않아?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this demon. Got a taste, can't erase bitterness in my face. Work a job
나라에 대해 하나라도 공부를 해야지.
like a card, never change, play the game that we say.
이거 이따가 맞춰. 아, 뭐 하세요,
찍을 거야? 어. <laughs> 됐어. 됐어. 찍었어, 이제. 다 찍었어요.
일로 와, 여기. 엄마, 일로 와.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데?
이거 맞잖아.
뭐? 어, 그거 맞아.
이거 아니야? 응, 아싸.
어, 여기는, 여기는 옷을 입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인가 봐.
엄마, 나도 여섯, 여덟 개랑 나 다 기억할 테니까 엄마도 갈리는, 갈리는
어. 갈리미무스.
Up, that's how you get tough.
우리 어머님을 닮은 예쁜 꽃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But I'ma let you slide 'cause you ain't worth it. Time staying strong, need to move on to be
우리 문어친구 완성!
와.
Time staying strong,
저쪽 방향, 어. 오!
I'll keep dreaming.
와, 도망쳐, 도망쳐. <laughs> 됐어. 오, 샀어.
아니?
어, 네가 만든 거야, 그래서?
이거 왜냐면 어, 이걸 보고 만든 건데 엄청 잘 버티지.
이렇게? 오. 우와.
이제 이걸 내립시다.
이거 들, 이거 들어봐. 이거 되게 무겁거든?
되게 무거워?
대, 많이는 아닌데.
아, 그러네. 무겁네, 진짜.
어, 이, 이, 이러, 이, 이 정도 무게가 많이 모이면 꽤 무겁단 말이야, 그치?
헐, 진짜 무거워.
맞아.
그래서
들어가서 하자, 이거.
이거
어, 이렇게 해서 만들어.
이것도 예쁘다, 이거.
동화책 만들기.
이거 어떻게 떼줘?
음, 이런 것도 있어. 어, 다 다르네.
그럼 코?
다 달라요. 귀여워요.
커피 마시고 싶은데 자판기가 에러났어요. 오랜만에 저도 아이와 함께 그림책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랜만에 하려니까 그림을 안 그리고 계속 글씨만 썼네요. 아이도 정말 재미나게 잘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의 추억을 담은 포토 머그컵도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른 건 협찬을 받았지만 이건 내돈내산으로 구매한 거예요.
많이 맞췄다.
아들은 퍼즐 맞추기에 푹 빠져 있었어요. 열심히 맞추더라고요.
하나, 완성!
어, 아빠 이거 드디어 다 했어.
마술사 모자에.
And I've been dreaming on in my head like I've seen it.
와.
A life worth living is a life with meaning.
우와.
I'll do what I love till my heart stops beating. I'm feeding.
야, 옆에 공룡이 너 잡아먹겠다, 야. <laughs> 먹이 안 줘서 그래, 먹이 안 줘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